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스타마루 랭킹의 엠씨 리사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인스타마루 랭킹 도대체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야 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인스타마루 랭킹은요, 구정마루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습니다. 거기서 어, 매월마다 베스트 텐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인데요. 여러분의 집 사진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눈 동그랗게 뜨시고 한번 잘 보시면 우와, 나 베스트 텐 선정됐어 하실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인스타마루 랭킹 베스트 텐 중에서 십 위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십 위는요, 바로 구정 프레스티지 오크가 차지했습니다. 우! 축하 축하! 자, 먼저 구정 프레스티지라는 건요, 천연 온돌 마루인데요. 어, 원목 마루에 코팅 가공법이 들어간 제품입니다. 사실 어, 이 제품은 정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제품이기도 하고 특히 오크 색상을 많이들 선호하시잖아요. 아마도 이 오크 색상이 기본 중에 기본인 색상이기 때문에 어떤 인테리어를 갖다가 얹어놔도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인스타그램에서도 여러분 베스트 텐에 선정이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인스타 마루 랭킹 구 위는요, 프라 브러쉬 애쉬 스모키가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프라 브러쉬 애쉬 스모키는요, 일자로도 시공이 가능하고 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헤링본으로도 시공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두 가지 모두 다 시공이 가능한 게 바로 우리 구정마루 제품들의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색상은 요즘에 진짜 유행하고 있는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에 애쉬 스모키 색상의 마루를 더해서 그런가, 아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세련돼 보이고 뭔가 여기가 주방이야? 집이야? 호텔이야? 할 정도로 너무너무 뭔가 세련미가 좀 넘쳐나는 그런 어, 디자인이었거든요. 바닥은 굉장히 감각적으로 패턴화 시켰고요. 그 다음에 아치형 벽을 활용하셨어요. 그래서 공간은 구분하면서도 시선의 답답함은 피하고 있는 게 굉장히 인상적으로 보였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놓치지 마셔야 됩니다. 어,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에 무채색 블랙을 사용한 후드 인테리어, 이것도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마루 랭킹 팔 위는요, 바로 구정 프레스티지 애쉬가 차지했습니다. 우! 역시 저는 이 애쉬 색상 진짜 개인적으로 굉장히 선호하는 색상인데, 왜 그러냐면요, 요즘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 많이 하시잖아요. 거기에 저는 가장 잘 맞는 색깔이 개인적으로는 애쉬 색상이 아닌가 싶은데요. 보시면요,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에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요소가 바로 우드 중문인데요. 어, 우드 중문은 마루와 색상을 똑같이 맞추어도 좋지만 어, 약간 다른 톤이 되어도 같은 우드 톤으로만 맞추시면 어, 기본적으로 실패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낮은 콘셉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식물을 활용했는데요. 사실 주거 인테리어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바로 이 식물의 활용이 아닐까 싶은데요. 한켠에 정말 예쁘게 유리화병으로 이렇게 식물을 활용하셨는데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플랜테리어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인스타 마루 랭킹 칠 위는요. 바로 구정 프레스티지 Rustic Walnut이 차지했습니다. 우! 저는 이거 너무 좋아요. 왜 제가 좋아하냐면 저 이 Rustic Walnut 색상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러분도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제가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요. 이 색상 위에 어, 좀 어두운 톤의 가구 빼고 어떤 걸 놓아도 이 가구들의 색감이 더 훨씬 살아나는 느낌? 굉장히 좀 유니크하다고 할까요? 이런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마루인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장점인 것 같은데요. 사실 오크 색상 많이들 선택하시는데 요즘에 이 짙은 마루 색깔도요, 오크만큼이나 굉장히 트렌디한 색깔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나 집에 이제 마루 생각하고 계시다면 이 색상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인스타 마루 랭킹 육 위는요, 바로 구정 프레스티지 애쉬가 또 차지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애쉬가 또 등장했습니다. 제가 그랬죠? 애쉬 색상 참 예쁘다고. 여러분도 알아봐 주시는 거죠. 지금 보시는 구정 프레스티지 애쉬는요, 정말 올해 일 위 컨셉트 하면 사실 화이트 우드 인테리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 컨셉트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우드가 바로 오크 그리고 애쉬 두 가지 색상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요, 정말 완전히 사실 다르지만 좀 비슷한 느낌을 주는 부분도 있어요. 그래서 오크와 애쉬의 차이점이 뭐냐고 하시면 애쉬가 나뭇결이 조금 더 강하고 호랑이 무늬라고 하죠. 호랑이 무늬라고 할 만큼 약간 나무의 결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오크와 애쉬 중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나뭇결을 잘 보시고 어, 나는 이거, 나는 이거 이렇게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스타 마루 랭킹 오 위는 바로 구정 헤리티지가 차지했습니다. 우! 자, 이번엔 여러분 헤리티지입니다. 이거는 바로 원목 마루고요. 특히 구정마루에서 직접 국내 생산하고 있는 어, 원목 마루, 바로 헤리티지 라인이에요. 보시면 알겠지만 색상도 정말 예쁘지만 이 원목 마루의 특징 정말 어, 장천, 길고요. 또 통이 굉장히 넓습니다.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통이 아니라 <laughs> 죄송해요. 폭이 넓고 장천이에요. 그래서 보면 깔아놓으시면 정말 와, 집 진짜 넓어 보인다 하는 효과를 줄 수 있을 만큼 정말 멋진 원목 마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총 열 가지의 컬러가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집의 인테리어에 맞는 색상 골라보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인스타 마루 랭킹 사 위는 구정 강마루 오크가 차지했습니다. 우! 드디어 강마루가 나왔어요, 여러분. 인기가 가장 많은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서도 구정 강마루 오크 색상을 많이들 선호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주방 인테리어를 해놨잖아요. 사진 보시면 어떠세요? 진짜 굉장히 주방이 좀 이렇게 따뜻해 보이고 좀 뭔가 주방에 막 빨려 들어갈 것 같지 않나요? 저는 그랬어요. <laughs> 그런데 어, 정말 그 오크 색상도 오크 색상이지만 이 강마루 자체도 우리 구정마루의 강마루는 정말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거든요. 사실 마루는요, 한번 여러분이 시공하시면 그 다음에 막 뜯고 다시 하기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한번 할 때 정말 좋은 걸 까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구정 강마루 추천 완전 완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번 여름 시즌에도요, 여러분 현명하게 선택하셔서 정말 좋은 마루 오래오래 쓰시길 바랄게요. 인스타 마루 랭킹 사 위는요, 바로 프라 강마루 오크뉴 클래식이 차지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강마루인데요. 프라가 붙었습니다. 프라가 붙었다는 거는 헤링본 시공도 가능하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프라 강마루 오크뉴 클래식은 일자 시공도 당연히 가능하고 그다음에 헤링본 시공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다 가능하니까요. 여러분 집안 분위기에 맞게 시공하시면 되겠고, 특히 지금 보시는 색상 오크뉴 클래식 색상 굉장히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볼 때는 좀 이렇게 집안 분위기가 온화해 보이고 좀 뭔가 차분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집안의 분위기를 좀 바꾸고 싶다, 좀 온화하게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색상입니다. 인스타 마루 랭킹 이 위는요, 바로 구정 헤리티지가 차지했습니다. 우! 여러분, 어, 구정 헤리티지, 특히 원목 마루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북카페처럼 집 안에 거실 한켠에다가 북카페 또는 가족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공간이 있는데 모든 바닥이 다 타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이 공간만큼은 우리 구정 헤리티지를 사용해 주셨습니다. 어떠세요? 저는 뭔가 좀 이 공간만큼은 진짜 아늑하고 뭔가 집중해서 내가 열심히 무슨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았는데요. 특히 요즘 같은 시국에 어, 혼자서 재택근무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또 온라인 수업 듣는 우리 학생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일의 효율과 또 집중력을 높여줄 수 있는 공간을 꾸미실 때 구정 헤리티지와 함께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업무 보시거나 또 수업하실 때 모든 방해 요소를 차단할 수 있는 공간을 하나 만드실 때 구정 헤리티지 꼭 기억해 주세요. 인스타 마루 랭킹 대망의 일 위는요, 바로 노블레스 오크 브러쉬 내추럴이 차지했습니다. 와!
일 등 축하 축하! 네, 사실 지금 사진을 보시면 여러분 프리미엄 주방 사진입니다. 요즘 프리미엄 주방에 대한 니즈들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그만큼 또 거기에 맞는 인테리어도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 구정마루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정마루의 원목마루는요. 구정마루가 직접 만드는 구정 헤리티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수입하는 노블레스 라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신 오크 브러쉬 내추럴 색상은 노블레스 라인인데요. 지금 보시는 색상 말고도 이 두 가지 라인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다 스펙도 다르고 여러 가지 색상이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선택하시기 전에 꼭 한 번씩 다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인스타 마루 랭킹, 지난 유월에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가장 사랑받았던 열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진짜 예뻤죠? 정말 너무 예쁘고 내 맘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 하실 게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어? 나 아직 구정마루 인스타그램 계정 모르는데 하시는 분들 지금 당장 팔로우 해주세요. 지금 당장. <laughs> 네, 돌아오는 다음 칠월에는요. 과연 어떤 마루들이 사랑받을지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칠월에 꼭 찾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랄게요. <laughs> 다음 칠월에 또 만나요. 안녕!